안녕하세요. 오늘은 생강차를 대추 넣고 끓여보겠습니다. 생강은 400g, 대추는 30알 정도. 생강을 깨끗이 씻었어요. 햇생강이라 잘 긁어져요. 그럼 이렇게 잘 긁어지죠? 이렇게 긁어서 다시 또 한번 흔들어서 준비하면 돼요. 생강은 이렇게 깨끗이 긁어서 씻었어요. 편썰기를 해주겠어요. 대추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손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해서 끓이면은 금방 국물이 우러나서 좋아요. 주전자나 냄비에 생강을 넣어주고 대추도 30알 정도 넣어주세요. 물을 3리터 넣고 끓여주겠어요. 강한 불에서 한 40분 정도 끓여줬어요. 약한 불에서 서서히 조금 더 끓여주면 더 잘 우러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다 우러나서 그만 끓여주겠습니다. 꿀을 한 스푼씩 따끈하니 타서 마셔도 좋고 또 기호에 따라서 시원하게 마셔도 좋은데 따뜻하게 마시면 더 좋은 것 같아요. 목이 시원하니. 요즘에 목이 칼칼하고 그럴 때는 이렇게 생강차를 한 잔씩 끓여서 드셔요. 그럼 감기 예방에도 좋고 몸도 따뜻해지고 좋아요. 감사합니다.